시작된 땅 투기 논란이 삼 기 신도시 예정지인 인천과 부천 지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
이런 가운데 십팔 일 오전 경찰이 계양신도시 토지거래자 일부를 입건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죠. 이정하 기자, 경찰 내사 중에 관련자들이 입건됐습니다. 이 투기 의혹이 확인된 데 따르는 겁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경찰이 인천 계양과 부천 대장 지역의 부동산 거래에 대한 내사를 진행하던 중 문제가 있는 불법 거래 등을 일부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정부 삼 기 신도시 예정지 가운데 하나인 계양지구, 테크노밸리 사업 예정지의 토지 거래자에 대한 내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투기 의혹이 확인된 겁니다. 이에 따라 혐의가 있는 관련자들을 피의자 신분으로 입건했습니다. 이들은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농지법 위반 등 투기 목적으로 신도시 부지 내에서 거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현재는 오백육십여 명 가운데 십여 명 정도가 의혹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 대상자 가운데 전체 이 퍼센트가 안 되지만 앞으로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경찰은 내사가 한창 진행 중인 상황에서 명단 가운데 공무원이나 전현직 기초의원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한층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
예, 부천 고강동 지역의 땅 매입 의혹을 받고 있던 부천 정지역 서영석 의원은 공식 입장을 발표했죠.
네, 그렇습니다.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나 언론을 통한 의혹 보도가 계속되자 공식 입장을 발표한 건데요. 현재 서 의원 소유의 땅과 건물이 대장지구와 인접하다는 이유에서 의혹을 받아왔던 것에 대한 반박이었습니다. 이 서 의원은 경기도 의원 시절에 매입한 건데 이 시기적으로 신도시 지정과 무관하고 당시에 삼 기 신도시와 관련된 대외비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위치도 아니었다고 적극 해명했습니다. 또 해당 부동산이 대장 신도시에서 직선거리로도 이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고 실제 생활권이나 연계성도 거의 없다고 일축했습니다. 이번에 문제가 된 지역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사, 어, 사백삼십여 제곱미터 규모의 밭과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건물인데요. 이 토지는 텃밭 형태고 건물은 식당 형태를 갖추고 있지만 입주자가 없어 공실인 상태입니다. 서영석 의원 측은 지난 십오 일 저희 헬로티비 뉴스와의 통화에서도 이미 이 같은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히기도 했었는데요. 당시에도 서 의원 측은 대장신도시 부지와는 사실상 거리가 상당하고 원종 홍대선이 들어오는 역세권과도 육백에서 칠백여 미터 이상 해당 부지가 떨어져 있어서 투기와는 관련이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땅 투기 논란이 계속해서 확산하는 분위기인데 조사에 앞서서 다양한 의혹들이 이어지고 또 해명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지역사회, 시민사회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?
네, 다양한 의혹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상황이라서 국민들의 피로감도 큰 상황인데요. 지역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단 부천시가 지난 십 일 발표한 공무원 땅 투기 관련 조사 결과 발표도 신뢰할 수 없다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시는 최근 소속 공무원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개발지역 내 부지 소유권 이전 상황을 조사했지만 현지 공무원 명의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
하지만 시민단체는 이에 대해서 조사 대상 기간이 상당히 짧은 데다 차명이나 직계가족에 대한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부천시는 정부 합동조사단의 요청에 따라 이번 조사에서 빠진 시 산하기관 직원이나 공무원의 직계가족에 대해서도 추가 조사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또 지역 야당에서도 이번 결과 발표를 두고 대장신도시 예정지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까지 조사 범위를 넓혀야 한다고 추가 검증을 촉구하고 나선 상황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이정하 기자였습니다.